저희는 어, 십일 번 홀이죠. 파파이브 사백오십육 미터. 여긴 파파이브인데 사실 오르막이 있지만 여기는 two on이 가능한 곳인가요? 아니면 좀 어려운?
어, 프로들은 가능하고요.
아,
아마추어도 이제 진짜 비거리가 많이 나오시는 분들만 가능한 그 정도 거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야겠네요.
그렇죠. three on 작전이 좋겠죠?
자, 김민교 선수의 티샷. Good shot!
자! 아니,
Good shot!
자! 아니 컨디션이 좋네요.
와, 일정한 fade를 구사합니다.
아니 리듬이 왜 이렇게 좋아졌죠?
어.
더 좋아졌네요. 태국 갔다 오더니.
<laughs> 네.
자, 이번에는 날카로워진 김준호 선수입니다.
자, 이어지는 박소현 선수의 티샷.
이제는 좀 자신감 있게 공격적으로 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으쌰으쌰 하면서 아직 여덟 홀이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뒤집을 수 있거든요.
네.
자, 화이팅!
Good shot! Good shot!
아, 좋아요. 그쪽 좋습니다. Nice! 야. 한 명은 fade, 한 명은 드로우.
드로우!
합쳐지면 핫!
하트! 자, 이어지는 우리 김준호 선수의 second shot.
네, 지금 어, 김준호 선수가 컨디션이 나쁘지 않습니다. 조금 더 과감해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조심스럽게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었나. 김민교 강다나 선수가 버디를 사실은 이게 못 쳐서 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좀 이제 뒤집어서 한 홀만 쫓아가면 분위기가 또 바뀔 겁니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three on 할 수 있어.
칭찬을 하자마자 땅을 치네요. 이게 칭찬 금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더 편안한 상태에서 강다나 선수가 아, 우드를 치겠네요. 근데 이제 그린 주변에 벙커가 워낙 많아서 이거는 끝, 끝날 때까지 모릅니다.
Good shot!
확실하게 확실한 리드를 해주고요.
샷.
Good shot!
확실하게
샷.
아우, 좋다. 어, 좋다. 다 갔는데요?
샷 바꿨자.
더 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 이어지는 박소현 선수의 서드 샷.
네, 지금 노릴지 말지 고민인 것 같습니다. 지금 김준호 선수 뒤에, 뒤에서 미어캣처럼 보고 있죠. 자, 거리를 찍어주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 미안해서 그러죠. 공격 들어갑니다. 여기서 유틸리티를 잡았다는 건 three on에 도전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요. 좋습니다. 어차피 이래나 저래나 조금 공격적으로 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잘 맞았는데요? 잘 맞았어요. 좀 빼고 스윙을. 잘 맞았는데요?
Good shot!
잘 맞았어요.
와, 와, 잘 쳤는데. 아! 와, 와, 잘 쳤는데. 아!
아, 아, 괜찮게 맞았는데 좀 두텁게 들어갔는지 거리 계산이 잘못됐는지 벙커로 들어갔습니다.
엉.
근데 뭐 일단 포온에서 원퍼트로 파로 막을 수 있는 찬스는 남았기 때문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몸이 많이 쳐져 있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자, 으쌰, 으쌰.
더위에 지금 지쳐서 그래요. 더위에 지쳐서.
아니, 아까 맥주에 뭐 탄 거 아니에요? <laughs> 긴장을 풀기 위해서 맥주를 살짝 반 모금 했는데 맥주를.
<laughs>
자, 이제 갖은 핑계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김준호 선수의
삼십 미터 벙커샷인데요.
네 번째 샷이죠.
네, 이게 또 붙여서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쳤다.
타고 들어가.
아, 아, 야, 잘 쳤는데, 아, 이게 뭐랄까요.
잘 쳤다. 잘 쳤다. 야.
조금만 더 자신 있게 쳤으면 좋았을 텐데, 뭔가 거리 계산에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김민교 선수, 세 번째 샷. 김민교 선수, 세 번째 샷.
아, 좀 짧아? 좀 짧아? 아. 예쁘게, 예쁘게 올려보려고 했는데.
육십 미터에 오십팔 도를 선택했는데 앞핀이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이런 조선잔디의 러프가 좀 상당히 길고 질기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어, 컨택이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네. 자, 박소현 선수의 파프로치.
자, 이제 박소현 선수.
파를 향한 어프로치입니다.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야, 진짜 하셨는데 나이스 보기. 야, 어, 야, concede를 받아냅니다.
나이스 보기. 네, 그럼요.
어, 약간, 어, 잔재주 부리고요.
아, 저.
완벽한 concede를 받아냅니다. 이제 이렇게 분위기가 up되는 거죠. 이런 뭐 지더라도 이렇게 어프로치가 자신 있게 들어가면 다음 홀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죠. 자, 이제 강다나 선수가 덩크샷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아, 잘 쳤네요.
와. 야, 저 짧.
아, 컨시드 드립니다. 김준호 선수의 아름다운 매너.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십이 번 홀 와 있습니다. 여기는 파쓰리 홀이고요. 여기는 지금 원래 동판 기준 백삼십이 미터인데 아, 약간 앞핀에다가 teeing ground가 앞으로 좀 빠져 있으면서 백이십일 미터. 자, 강다나 선수의 티샷. 참 에이밍이 참 좋네요.
Good shot!
Good shot!
쳤네요. 드로우가 걸렸어요.
들어와 걸렸는데 이게 올라가느냐?
와!
나이스!
와!
와!
야, 거의 올라갔어요.
기가 막히게 칩니다. 와.
자, 김준호 선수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아까 파쓰리에서 보여줬잖아요.
그렇습니다.
강다나 선수가 백삼십 미터 붙이면 김준호도 붙인다.
자, 본인만의 루틴 들어갔습니다.
네, 이게 골프라는 게 한 번만 흐름을 갖고 오면 되거든요. 십이 번 홀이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포다운이라도.
김준호 선수의 티샷.
네.
어, 괜찮다! 어, 괜찮다!
Good shot!
어, 괜찮다! 와, 잘 쳤다! 와, 잘 쳤!
Good shot! 와! 잠깐만요. Good shot!
들어가!
들어가!
김준호 들어가!
어, 괜찮다!
Good shot! 잠깐만요. Good shot!
와, 잘 쳤다!
들어가!
들어가!
와, 잘 쳤다!
김준호 들어가!
김준호!
우와!
와!
우와!
와, 김준호! 완전 핀대로 갖다 꽂아불어!
우와!
야!
저는 순간 지금 공이 들어갔다 나온 줄 알았어요.
야! 김준호!
뒷배 뒤로 살짝 떨어졌습니다.
김준호 살아납니다, 지금.
야, 홀인원 하는 줄 알았어.
더 잘 쳤어.
야, 홀인원 하는 줄 알았어.
와, 뭐야. 멋있어, 멋있어. 아, 진짜 선수다.
이야.
아, 이거를 이렇게 치신다고?
자, 이제는 뭐 포다운이기 때문에 운영을 잘해야 됩니다. 지금 십이 번 홀이고요. 아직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여섯 홀이 남았기 때문에 이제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흐름만 딱 한두 홀만 분위기를 갖고 오면.
그렇죠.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소현 선수의 육 미터 버디 펫, 약간 내리막.
네. 자, 출발했고요.
들어갔다!
출발했고요.
들어갔!
출발했고요. 좋아요.
아, 제! 아, 제! 아, 제! 아, 제!
야, 진짜 한 뼘, 한 뼘.
와, 정말 방향성 좋게 들어왔는데.
야, 야, 진짜 이번에는 궁합이 너무 좋았는데 김준호 선수의 아름다운 티샷, 그리고 박소현 선수의,
네. 아, 본인이 아까 냈던 그 디보 자국 때문에 약간 거리가 짧아졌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이제 김민교 선수 여기서 버디를 노리겠죠?
김민교 선수의 버디 펫. 와!
감사합니다.
와!
아니, 이거는
와!
나이스.
너무 쉽게 버디를 잡아내서 저...
야, 이거는 진짜 주작 없는 방송
<laughs>
어,
리얼입니다. 지금 김준호 팀이 이렇게 잘 치는데도 버디로 다 그 잘 치는 홀들을 막아내가지고 five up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이고, 죄송해라.
퇴근할게요, 그냥.
야, 지금 사실 김준호 팀도 충격이 안 올 수가 없어요.
어, 쓰러지나요?
어, 쏘십니다, 쏘십니다.
쓰러지나요? 아, 그렇지만 아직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물어뜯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자, 충격은 있지만 할 건 해야죠.
네네.
버디를 했기 때문에 엔케이 삼육오, 엔케이 삼육오.
삼, 육, 구! 삼, 육, 구! 그렇습니다. 지금 이번 홀이 중요한 게, 이번 홀에 김민교 선수 팀이 이기면 게임이 끝납니다.
아, 게임이 끝납니까?
와! 와! 김민교!
페이드. 아, 앞에 앞에.
아하. 정말, 어우, 김민교 선수?
아, 그냥 자신 있게 공격적으로 쳤으면 좋겠어요. 이게 왜냐면 기세거든요. 어, 난 이기고 지고 있다는 생각보단 그럼 내가 비등비등해, 이런 느낌.
네, 그런 생각은 안 했다고 합니다.
어, 지금 박소현 선수의 올렸던 공이 살짝 떨어졌는데 제 일 화 불길한 징조. 하지만 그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아, 제가 웃음을 드림으로써 뭔가 좀 긴장을 풀게 하려고 한 번 더 쉬었다 가라고요.
응원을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아, 네.
왜냐면 거기서 바로 들어가면 미스가 나올 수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이어지는 박소현 프로의 티샷.
Good shot! 아름답다! Good shot!
아! 야, 박소현이 열받았다.
와!
김준호의 아름다운 아이언샷을 기대하면서 세컨으로 넘어간다.
한다!
아, 육 다운이면 끝인데 거의. 이번으로 잡아야 되는데. 아니, 민규 형이 실수를 아예 안 하시네.
차 실수가 아예 없어서.
아예 없으니까. 답답하다 정말.
자, 지금 남은 거리는 육십팔 미터입니다.
네, 지금 살짝 억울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김준호 선수가 떨어진 공의 그 공 때문에 원래 잔디를 지금 정리 중에 있었는데 지금 스탠스 자리는 바싹 깎아져 있는데 지금 볼에 있는 데는 러프가 깁니다.
자, 이어지는 김준호 선수의 세컨 shot.
네.
잘 쳤다. 아, 약간 잘 쳤어, 잘 쳤어. 괜찮아.
Nice!
Nice on!
Nice, nice, nice.
아이고야.
자, 아, 잘 치셨어요.
아마 저게 러프 때문에 살짝 채가 감겼을까요?
감겼죠? 예.
네.
그러니까 약간 왼쪽을 보고 우측으로 밀어치는 스타일인데 러프가 기니까 살짝 힐 쪽에 잡히면서 살짝 다쳐 맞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강다나 선수의 이제 어, 샷에 따라서 이 경기가 마무리가 될 수 있고 다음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죠?
어, 네. 강다나 선수의 세컨 샷. 같은 거리.
어, 잠깐만요.
우와.
밀렸는데요? 밀렸어요, 밀렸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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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올라갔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올라갔습니다. 이제 퍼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일부러 저쪽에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아까도 보면은 엣지에 떨어뜨려서 딱 올라가더라고요.
일부러 bump and run으로.
예, 짧은 것 같은데 툭 떨어져서 앞으로 싹 올라가.
아, 지금은 김준호 선수의 볼이 그 풀이 좀 러프에 있어서 좀 감기면서 왼쪽으로 왔습니다. 왼쪽으로 오면서 이쪽 러프 지역에 떨어졌는데 또 핀이 또 앞에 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정교한 어프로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발보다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중심을 낮춰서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럴 때 chip-in 나오면 또 그게 그림.
분위기가 확 바뀌죠. 네. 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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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요.
가자, 가자.
와, 잘 쳤다.
와, 그래 진짜 잘 쳤다.
어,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와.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잘 쳤어요. 김민교 선수가 이제 이 펫을 어떻게 하는지가 제일 중요한데요. 가깝게 붙인다면 김준호 선수의 펫이 운명이 되겠죠.
네. 자, 김민교 선수의 버디 펫.
버디 펫입니다.
이것까지 버디가 들어간다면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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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요.
버디 펫.
어, 비슷한 거리, 비슷한 거리.
네.
자, 이제 운명의 퍼팅입니다. 자, 이 퍼팅, 김준호 선수가 이 퍼팅을 넣어야지만 다음 홀로 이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준호 선수의 파펫
네.
들어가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김준호!
나이스! 일단은 버텨냅니다.
제가 칭찬하는 게 김준호 선수의 이런 쇼퍼트입니다.
아, 멘탈.
자, 이제 강다나 선수.
강다나 선수의 파펫.
오, 강하게, 강하게.
아, 자신있게 깃대를 그냥 맞추고 들어가네요.
자, 이제 다음 홀 십사 번 홀이죠. 다음은 이제 도미홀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다음 도미홀 십사 번 홀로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도미가 다음이 비겨도 우리가 이게 끝나는 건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비겨도 끝나.
네, 비겨도 끝나.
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어려운 홀 내리막 파포.
그러면 비기면 game over야?
Game over.
네, 무조건 이기셔야 돼요.
자, 저희 십사 번 홀이죠. 아유.
네네, 운명의 십사 번 홀입니다. 도미홀이죠.
그래서 굉장히 또 여기는 또 핸디캡이 있는 홀 아닙니까? 어, 여기서 만약에 김준호 선수가 비겨도 끝이고요.
네, 지기 때문에 무조건 공격적으로 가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지금 오늘 화이트 티가 뒤로 빠져 있습니다.
뒤로 빠져있죠.
그래서 삼백칠십육 미터짜리 아, 파포홀이 되겠네요.
그 삼백칠십육 미터지만 내리막을 한 삼십오 미터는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엄청난 고도차가 보이는 곳이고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산에서 수산물을 만날 수 있는 시간, 바로 도미홀입니다.
네.
강다나 선수가 사실 나오기 전부터 우승을 노리고 왔다라고 했는데 오늘 그거에 걸맞는 그런 경기 운영을 펼쳐줬고요.
네네. 네. 네네. 먼저 티샷을 강다나 선수가 티샷 하겠습니다.
Good shot!
강다나 선수 티샷. 와!
Good shot!
강다나 선수 티샷. 와!
자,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아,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지금 왼쪽으로 잘 붙여친 것 같습니다.
와, 이쁘다. 아우.
그쪽이 최단 거리거든요.
아, 너무 좋은, 너무, 너무.
야, 아니 정확하게 그 공략할 수 있는 공략 방법으로 딱 공략을 하네요.
네, 딱 원하던.
네, 지금 사실 강다나 선수가 간 자리가 좋은 자리 같아요.
와.
왼쪽에 조금 숨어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 김준호 선수 상대편이 지금 잘 치자마자 아유 하면서 한숨이 나왔지만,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자, 개골개골 연예인 골프단 단장, 어, 십 년이 된 아주 유래 깊은 연예인 골프단을 십 년 동안 이끌면서 그의 실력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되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김준호 선수의 티샷.
Good shot! Good shot!
야, 김준호!
오!
<laughs> 야, 뒤에 갤러리들도 지금 박수를 칩니다. 뒤에 갤러리들 보세요, 갤러리들. 김준호 선수 뒤에 갤러리들. 자, 김준호 선수 뒤에 갤러리들이 박수를 칩니다, 지금. 야, 야, 우와, 제일 역시 사람들이 있어야 힘을 내는 김준호.
어. 역시 관객이 있어야 잘 치나 봐요.
아니, 멘탈이 왜 이렇게 좋으셔?
이야, 저희 부담스러웠을 텐데. 아, 진짜 부담스러웠을 텐데. 진짜 잘 쳤다.
두, 두 선수의 티샷이 어마어마하게 아주 알차게 잘 왔습니다.
야,
조금 더 커도 안 됐는데 정확하게 떨어뜨려야 될 정확한 지점에 떨어졌죠.
맞아요. 거리도 정확했고요. 지금 살짝 우리 강다나 선수가 친 볼은 약간 세미러프. 제가 예, 그리고 지금 김준호 선수의 티샷은 페어웨이로 아주 좋은 지점에 갔는데, 자, 문제는 피니치입니다.
에이러프죠? 그렇습니다. 네,
이게 진짜 오늘 좀 후반에 피니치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극단적이에요. 아예 백이거나 아예 앞에 바짝 붙여놓거나.
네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비기기만 해도 지는 도미홀이기 때문에 지금 박소현 프로가 그냥 좀 더 공격적으로 그냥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백이십 미터 우리 박소현 선수의 세컨 샷 먼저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Good shot.
들어 걸렸다.
걸려야 돼, 걸려야 돼, 걸려야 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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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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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일단, 일단 올라갔어요. 일단 올라갔어요.
예, nice on!
자, 일단 올라갔고요.
Good shot, good shot!
자, 일단, 일단 쉽지 않은 진짜 한 백, 한 팔십 미터 되는 이 해저드를 넘겨서 오늘 잘 시켰습니다. 자, 이제 김민교 선수 이제 바싹 붙일 것인가 아니면 조금 짧게 들어갈 것인가.
자, 아유, 아이언이 너무 좋아서 김민교 선수의 세컨 샷 같은 거리.
네네, 김민교. 네.
우와!
우와!
나이스.
잘 쳤네요.
아니, 정확하게 쳐서 바람 살짝 태워가지고 정확하게 떨어뜨립니다. 와.
자, 이제 김준호 선수는 뭐 저거 오케이 받아도 안 됩니다. 컨시드를 받아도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집어요!
버디를 또 하나 막, 맞고, 맞고 끝나겠네.
아니, 넣을 수 있잖아요. 왜 그래요? 자신감.
그럼.
숏 게임 잘하시잖아요. 음. 자신감.
자신감.
여러분은 지금 세인트나인 포섬 챔피언십 시즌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즌 투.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김준호 선수의 버디 펫. 다소 먼 거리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김준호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좋아요, 방향 좋아요. 아, 야, 이게 내리막을 너무 많이 의식한 것 같습니다.
아하.
지금 방향 되게 좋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참. 아,
야,
오케이 드릴게요.
오케이를 받았습니다.
컨시, 어, 자, 컨시드를 받고 일단 여기는 땡그랑을 해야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컨시드 주셨어요.
강다나 선수의 버디 펫.
그래서 집어넣으려고 할 겁니다. 자,
버디 펫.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집어넣으려고 할 거예요.
와.
우와!
야, 이게 너무 버디를 네 방을 연달아 쏘면서.
네. 아니, 이게 버디로 이기는, 와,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자, 야, 식스 앤 포로 이렇게 되면 김민교 강다나 팀이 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세인트나인 포섬 챔피언십 시즌 투!
세인트나인 챔피언십 시즌 투. 야, 오늘 엄청난 명경기가 펼쳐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반에는요, 엎치락뒤치락 누가 이길지 모르는 승부를 가다가 갑자기 무슨 버디 비가 막 내렸어요.
네네. 버디가 쏟아지기 시작하더니 어, 막 계속 쏟아지는데,
너무 근데 집중호우성으로 한쪽에만 쏟아졌어요.
네. 사실 여기도 못 친 게 아니거든요, 오늘.
정말 잘 쳤습니다.
스코어로 치면 one over, two over밖에 안 쳤을걸요? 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김택수 우리 선수팀과 거의 전력이 비슷할 것 같아요.
예. 지금 김택수 우리 선수 팀이 아마 긴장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야, 변기수 팀은 아예 쳐다도 안 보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결승 진출을 한 우리 김민교, 우리 또 강다나 프로 라밍팀
라밍팀. 네.
라밍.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준호 씨의 그, 어, 생각지도 못했던 이 에이밍 때문에 되게 흔들릴 뻔했었는데 <laughs> 그냥 프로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에이밍.
네.
마음 편하게 칠 수 있어가지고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야, 편안하게 프로님이 해줘서 프로님 덕으로 돌렸는데요. 자, 우리 강다나 프로는요.
어, 우선 어, 이렇게 팀 게임을 되게 많이 해봤어요.
네네.
아, 많이 해보셨구나.
예, 예, 그러니까 유튜브 촬영도 그렇고 사실 골프 채널에서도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저는 항상 되게 팀 조직운이 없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저의 팀을 만난 것 같아요.
어.
아, 그, 아.
저희 도장 깨기 하러 다니기로
아, 이렇게 됐구나.
도장 깨기란다. 야, 조만간에 한번 결승전에서 제가 한번 눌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하나도 안 무서워요.
하나도 안 무섭대요. 하나도 안 무섭대요. 네, 네, 안 무섭대요.
아, 안 무서워?
안 무섭대요.
안 무서워.
네. 자, 그러면 이 팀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사실 저는 오늘 김준호 씨를 다시 보게 됐습니다.
네네네.
확실히 큰 대회에서 홍인규, 정명훈 씨보다 담이 크다. 그리고 어, 확실히 숏게임을 잘하는 진짜 선수다.
그렇죠.
사실 그 한두 번의 미스샷보다는 사실 잘했어요.
네.
정석대로 했는데 버디가 나오니까 어쩔 수 없었던 건데 아쉬운 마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디는 어쩔 수 없는 거죠.
뭘 아쉬워? 기분 나쁜데.
<laughs> 어, 어.
잘 친 것 같거든요.
네.
제가 사실 카메라 앞에서 잘 친 적이 별로가 없어요.
오늘 잘 쳤어요.
잘 쳤는데 뭐 소연 프로님한테 미안한 게 한 두 번 정도 샷이 있었고
에이.
네.
그래도 잘 쳤어.
네.
근데 버디, 포디를 하는데 어떻게 아니?
아, 포디.
아, 포디.
야.
<laughs> 포디.
잘 줄인다, 잘 줄여.
네.
포디. 어.
근데 어쨌든 소연 프로님한테 조금 죄송한 마음이
아니, 아니에요.
네네.
네네.
있고, 아, 앞으로 이제 우리를 이기고 올라갔으니까 꼭 우승을 해서 우리 자존심까지 좀 살려줬으면 좋겠어요.
어.
알겠습니다.
네.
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더 결승전에서 힘을 내겠네요.
그렇습니다. 우리 박소연 선수 오늘 뭐 팀운이 없었다고.
자, 우리 박소연 프로.
아니, 아이, 저는 너무 좋은 팀을 만났고 제가 간병인으로서 <laughs> 역할을 이게 딱 챙겼어야 됐는데 같은 홀에서 실수를 하고 저 또한 너무 죄송했죠.
<laughs> 장난, 장난. 네. 네. 네.
예. 전반 끝나고 체력 저하가 아쉬운 패배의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인트나인 포섬 챔피언십 시즌 투 결승에 진출한 팀에게 결승 어, 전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노입니다.
어, 라이노.
아, 서로 믿음이라는 그 뜻을 가진 라이노는요, 어, 팀원을 믿어서 진짜 좋은 성적을 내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어.
우리 세인트나인 결승전에 진출한 이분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러워요?
예. 자, 자, 계속해서 아쉬워서 말이 나오는데요.
어, 어, 마크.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멋진 경기 펼쳐주신 우리 김준호, 우리 박소현 팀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김준호 선수의 시그니처 포즈죠. 퍼트할 때 약간 왼쪽을 열고 치는 이 모습으로 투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인트나인 포섬 챔피언십 시즌 투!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택수입니다. 제가 갑자기 허리 부상으로 인해 가지고요. 또 허리 디스크가 염좌로 이렇게 갑자기 터지는 바람에 몸 상태가 굉장히 좀 안 좋아서 긴급하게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야, 이, 이 정도면 거의 병원에 누워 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진짜 이렇게 지금 부상 투혼.
예, 예.
변기수 골프 티비 아니면 안 나와.
아,
제가 결승전을 부득이하게 허리 상태로 인해 가지고 참석 못한 점을 아, 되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여러 팬들께서 굉장히 많이 기다리실 텐데 어, 조금 양해를 좀 해주시면 예, 제가 수술하고 재활 잘해서 건강하게 복귀를 해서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샷으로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